스킨 보톡스가 아프다고 하지만 리쥬란 진짜 아프거든. 걔네들은 수면 마취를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수면 마취를 한다 그러면 마취 연고를 바르는 시간을 건너뛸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빠르게 시술 시간이 단축될 수 있어. 근데 만약에 저는 그냥 마취 연고나 그런 주사를 맞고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 대한민국의 모든 의사 선생님과 의료 종사자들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쉽게 얘기하고 친구 같은 여러분들의 오늘은 진짜 5분 닥터 청담동 피부과 김원장입니다. 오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원장님, 지금 오늘은 정말 5분 닥터답게 시간은 금이다.
오케이.
시술별 시술 시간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죠.
아, 그러니까 나보고 빨리 하라는 거지?
아니 그런 건 아닙니다.
오케이, 그럼 오늘 거두절미하고 5분 안에 한번 해보자 진짜. 시술 시간 자체가 그렇게 길지 않은 것들도 되게 많아. 근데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것처럼 마취 연고를 발라놓는 시간이 보통 어떤 시술을 하든 간에 30분 이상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30분 마취 바르고 시술 시간 3분 이런 것들도 되게 많아.
질문을 드릴게요, 원장님.
오케이, 다 들어와.
보톡스, 보톡스.
보톡스. 보톡스 우리 보통 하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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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정 주름 많이 하지?
눈가, 이마, 미간.
그렇지. 눈가, 미간, 이마, 그리고 후두주름 많이 하지. 걔네들 자체는 웬만하면 마취 연고를 안 발라. 왜냐하면 너무나 짧기 때문에 시술 시간도 너무 짧고 마취 연고를 한다고 솔직히 마음의 안정이고 뭘 한다라고 하는 거에 대한 마음의 안정이지 그걸 바른다고 엄청나게 효과가 있는 건 아니고 시술 시간이 너무 짧아. 그래서 눈가 할 때 마취 안 바르고 그 아이스라고 해서 차가운 거를 대고서 거기를 조금은 순간적으로 좀 감각을 무디게 한 다음에 바로 찌르면 되거든. 그래서 눈가 할 때 길어봐야 15초, 미간 할 때 길어봐야 15초, 이마 할 때 이마의 뭐 넓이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30초 내로 할 수 있기 때문에 후두주름 뭐 5초 이런 식으로 끝나기 때문에 보톡스 시술 자체는 굉장히 빨라. 그리고 턱 보톡스도 하게 되잖아. 턱 보톡스는 더 아플 것 같고 근육도 많고 어떨까요? 라고 하시는데, 턱 보톡스도 사실은 뭐 통증 자체 때문에 어떤 마취연고를 바르거나 그러진 않고 아이스를 딱 대고 뗀 다음에 알코올을 닦고 바로 시술하면 되기 때문에 아이스 대고 떼고 하는 것까지 아마 1분 정도 걸리니까 꽤 그리 오래 걸리진 않아. 그리고 승모근 자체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승모근을 또 보톡스로 맞나요?
맞지? 그거 안 다뤘나 아직?
네, 한번 다음에 한번 다뤄요.
오케이. 승모근이랑 종아리 보톡스는 한 번쯤 다룰 만해. 왜냐면 턱 보톡스 우리가 예전에 다뤘고, 승모근은 지금 여름철이고 하니까 다루기 좋고, 승모근이랑 그러면 종아리 보톡스는 다음에 좀 다루면서 얘기를 하되, 오늘은 시술 시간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면 승모근은 턱 근육의 한 2배에서 3배 정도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도 그것도 1분 내외로 이쪽에다가 이제 아이스를 대고 마취연고 안 발라. 거의. 마취연고 발라주세요 하면 바르지만 그게 대세 시장은 없어, 솔직히 얘기해서. 그래서 마취연고를 안 바르고 위치를 파악한 다음에 아이스를 대고 바로 하면 총 한 2, 3분 정도면 끝나는 거기 때문에 보톡스 시술 자체는 그렇게 오래 걸리거나 그러지는 않다고 생각하면 돼.
스킨 보톡스는요?
빠르지. 스킨 보톡스가 통증이 세다 그랬어, 약하다 그랬어?
세요.
세지, 아프지. 얘네들은 마취연고를, 그러니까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게 이거에 속하는데, 마취연고를 발라놓고 30분에서 한 40분 정도, 길어질수록 훨씬 더 마취의 효과가 좋기 때문에 한 3, 40분 발라놓고 한 부위 하는데 1분 내외로 하기 때문에 1분, 2분, 3분, 3, 4분 보통 3, 4개 정도 하거든. 그리고 목까지 한다 그러면 5개 정도 들어가면 4, 5분 정도 내외로 끝날 수 있는 간단한 시술이긴 해도 마취까지 하면은 그래도 한 40분 정도는 소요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좀 많이 하시는 필러,
필러는 우리가 땅콩형 얼굴의 시작은 어디라 그랬어?
관자.
그렇지.
관자를 할 때는 주사 마취라 그래서 dental 마취라고 부르거든. dental 마취, 주사 마취. 그러니까 치과에서 하는 마취로 여기다가 딱 마취하고서 들어가는 그 포인트만 무감각하게 한 다음에 거기를 이제 찌르고 하면 되기 때문에 보통의 경우에는 한쪽당 하게 되면 한 10에서 15분 정도 걸릴 것 같고, 팔자는 필러 시술하면 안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적당하게 하면 굉장히 좋은 치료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쪽도 들어가는 포인트에 같이 주사를 하고 하게 되면 4, 5분 정도면 끝날 수 있는, 되게 간단하게 끝날 수 있고, 또 뾰턱이라고 해서 여기가 이렇게 좀 너무 짧으셔갖고 얼굴이 둥근 느낌이 나시는 분들 이제 뾰턱 필러도 많이 하는데, 여기도 주사 마취 한번 딱 하고 들어가서 이제 모양 만들고 나오면 한 3, 4분이면 끝날 수 있을 것 같고, 또 코필러도 주사 마취를 여기나 여기 마취하고 들어가는 따끔 바늘 찔리는 데만 무감각하게 해서 하면은 4, 5분, 길게는 10분 정도면 끝날 수 있는 시술들이고, 이마 쪽은 사실 이마는 굉장히 광범위한 곳이고 전체적으로 좀 깔아야 되는 부분이거든. 전에도 늘 설명했지만 박리라는 걸 좀 해야 돼. 그래서 붙어있는 뼈와 피부를 조금은 떨어뜨려 놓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게 시술의 결과를 좌우하는 면이 있어. 마취하고 박리하고 그렇게 되면은 보통 대략 10에서 한 30분 사이로 할 수 있을 것 같고, 원장님들이 굉장히 손이 빠른데 나는 손이 좀 빠른 편은 아니야.
근데 지난번에 굉장히 오래 한 케이스 있다고 하지 않았어요?
아, 이마 맞아. 기억을 하네, 내가 한 얘기를.
아, 좋죠.
내가 좀 힘든 케이스들이 가끔 이마에서 있거든. 이마를 딱 이렇게 꼬집었을 때 살이 많이 늘어나는 경우는 박리도 잘 되고 시술의 효과도, 그리고 시술 시간도 꽤 짧아. 이렇게 당겼을 때 잘 당겨지지 않고 그 안에 어느 정도의 여분의 공간이 없는 경우에는 걔네들을 박리하는 데 시간이 더 걸리겠지. 더 그만큼 피부랑 뼈가 더 붙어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혈관들도 더 많이 눌려 있을 가능성이 크고, 혈관들을 피해서 터지지 않게끔 하려고 노력을 굉장히 해야 되고, 들어가는 부위 자체도 생각을 많이 해서 적당하고 적절한, 그리고 이런 신경이랑 혈관들을 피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릴 가능성이 좀 있거든. 그럴 경우는 1시간이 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하고 나서도 좀 울퉁불퉁한 그런 면들이 남아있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 경우는 시술 시간이 1시간에서 1시간 반 걸릴 때도 있고, 환자들마다의 그런 시술 시간이 다르긴 하지만 보편적으로 볼 때는 30분 내외이고, 우리 피디님이 물어본 것처럼 어려운 케이스들이 당연히 시술이나 수술적인 면에서는 있기 때문에 그 정도 시간, 그리고 1시간 정도 걸릴 경우도 분명히 있어.
리쥬란.
스킨 부스터? 스킨 보톡스가 아프다고 하지만 리쥬란 진짜 아프거든. 걔네들은 수면 마취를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수면 마취를 한다 그러면 마취 연고를 바르는 시간을 건너뛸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빠르게 시술 시간이 단축될 수는 있어. 근데 만약에 저는 그냥 마취 연고나 그런 주사를 맞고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 한 30분은 일단 마취 연고 바르는 시간이 이제 할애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주사를 맞고 시술하게 되면 2cc 기준으로 한 2cc가 한 요 정도를 커버할 수 있는 정도거든. 2cc 정도를 우리가 기준으로 했었을 때 한 5분에서 10분 정도 되게 꼼꼼하고 촘촘하게 그리고 진피 안에 정확하게 넣어야 되기 때문에 2cc다 그러면 한 10분, 10분, 10분 이렇게 해서 한 25분에서 30분 정도가 소요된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럼 레이저들은 시간이 더 많이
아, 그렇지. 우리가 모공 레이저도 있고 탄력 레이저도 있고, 그리고 레이저 종류들이 굉장히 많거든. 뭐 토닝 레이저도 있고. 예를 들어서 토닝 레이저를 한다라고 할 때는 토닝은 그렇게 통증을 많이 주는 그런 레이저는 아니거든. 마취연고를 안 바르고 시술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시술 시간만 봤었을 때는 레이저 토닝은 한 5분에서 7분 정도 내가 이제 시술을 하고 전과 후처치가 있기 때문에 거의 1시간을 할애한다고 생각하면 되고, 그거 말고 이제 탄력 리프팅 중에서도 울세라랑 써마지 그리고 티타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걔네들은 마취연고를 바르는 시간이 길기 때문에 적어도 40분에서 50분 정도를 걸릴 수 있다고 생각하고, 울서마지를 같이 한다고 해서 두 가지 같이 들어갈 경우에도 앞에 마취하는 시간은 교집합으로 되기 때문에 레이저 하는 시간만 추가가 되는 거라서 한 40분, 50분 내외로 다 끝낼 수 있을 것 같아. 뭐 다한증으로 뭐 이런 손이나 겨드랑이에 우리가 다한증 치료하거나 이제 그럴 때도 뭐 마취연고 바르는 시간이 30분이라서 그렇지 시술 시간 자체는 그렇게 길지 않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나 이것저것 다 싫고 나 시간 없어요, 그냥 할게요 그러면 사실 다 할만해. 나 같은 경우도 우리 어떤 시술 데모가 들어오거나 시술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으면 환자분들이 언제 올지 모르고 시술하러 가야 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마취연고 안 바르고 그냥 하거든. 사실 참을만해. 고통은 있지만 그래도 이 정도 고통이라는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 갖고 얼마간의 좀 젊음을 또 다시 되찾을 수 있다는 생각 때문에 그냥 크게 어려움 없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시간적인 면으로 얼마나 걸릴까 사실 좀 궁금해하실 수도 있어서 이런 컨텐츠를 만들어 보셨는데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또 이런 시술 시간에 관련돼서 궁금한 점 있으면 아래 댓글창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